네, 사십 대 부부가 신생아 다섯 명을 돈을 주고 샀습니다. 사주가 좋은 아이를 갖고 싶었단 이유였는데 원하는 조건에 맞지 않으면 학대하고 또 유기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 김단비 기자와 사건을 보다에서 들여다보겠습니다. 김 기자, 신생아 다섯 명을 산 부부가 잡힌 거예요.
네.
사건 정리부터 좀 해주시죠.
네, 이십 개월 동안 다섯 명의 신생아를 사들인 부부가 이번에 구속돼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이 사건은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들 부부는 인터넷을 통해 미혼모에 접근했습니다. 두 가지 방식인데요. 낙태나 양육을 고민하는 미혼모의 글을 보고 아이를 대신 키워주고 금전적 도움을 주겠다며 접근했습니다. 또 입양을 원한다는 취지에 직접 글을 올려 미혼모를 모집하는 범행도 벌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 이십 개월 동안 대전, 평택, 청주 다양한 장소에서 미혼모를, 미혼모에게 접촉해 돈을 주고 신생아를 사왔습니다. 이 적게는 한 명당 백만 원, 많게는 천만 원까지 돈을 준 경우도 있었습니다. 한 미혼모에게는 자신의 주민등록번호를 알려주고 진료를 받고 출산을 하도록 했습니다. 병원에도 허위로 신고한 거죠.
네, 뭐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먼저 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산 겁니까?
네. 참 이 부분이 참 기이한 부분인데요. 바로 사주가 좋은 딸을 원했다는 겁니다. 이들 부부는 불법적으로 접촉한 미혼모들에게 어느 날에 아이를 낳아라 하면서 특정한 날에 아이를 출산할 것을 요구했는데요. 검찰은 이들 부부가 사주가 좋은 딸을 원했고 조건에 맞는 신생아를 찾기 위해 아동 매매를 여러 차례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혼모라 정상적인 진료가 어렵잖아요. 그렇다 보니 출산 직전까지 아이의 성별을 알기가 어렵자 일단 낳게 하고 아이를 받아온 걸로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사주가 좋은 딸아이를 갖기 위해 출산일이 비슷한 신생아들을 골라 쇼핑한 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주 때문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사건의 특징인 건데 그렇게 산 아이를 뭐 잘 키우기는 했습니까?
네. 아유, 그렇지도 않습니다. 검찰 조사에서 이 아이를 학대하거나 유기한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검찰에 확인해 보니 사주 좋은 딸을 원했던 이들 부부, 일단 낳고 보니 원하는 성별이 아니어서 사주가 좋지 않아서 또 키우기 쉽지 않아서 다양한 이유로 이제 사온 신생아들을 제대로 돌보지 않았습니다. 천만 원을 주고 데려온 첫째에겐 신체적, 정서적 학대를 가하다 이번에 적발됐고 아이는 보호소에 분리 조치됐는데요. 이듬해 일 년도 안 돼 또 다른 미혼모에게 이백만 원을 주고 데려온 쌍둥이는 잘 키우지 않아 친모에게 되돌려줬습니다. 불과 삼 개월 뒤 또 다른 미혼모에게 돈을 주고 사온 아이는 일주일 만에 베이비박스에 버렸습니다. 부부는 또다시 미혼모를 접촉해 백만 원을 주고 다른 신생아를 사왔는데요. 허위로 위조한 가족관계 증명서를 친모에게 보여주고 아이가 정상적으로 출생신고가 된 것처럼 꾸미는 수법도 썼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 역시 베이비박스에 버렸습니다. 이 다섯 명 말고도 두 차례 더 신생아를 사려다 중간에 틀어져 미수에 그친 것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미수를 포함하면은 일곱 명이 되는 이 범행이 적발은 어떻게 된 겁니까?
예. 네, 이들의 범죄는 지난 유월 지자체가 그 출생 미신고 아동을 전수조사하는 과정에서 발각이 됐습니다.
네.
미혼모가 출생한 흔적은 있는데 아이가 없어 따져보니 바로 이 부부가 사간 게 들통이 난 건데요. 그런데 더 공분을 사는 대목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들 부부는 재혼 부부인데요. 정작 이전 배우자 사이에서 낳은 자녀들은 만나지도 또 부모의 책임을 다하지도 않은 걸로 조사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단비 기자와 사건을 보다였습니다.